안녕하세요. 청주교대를 섬기고 있는 정유리라고 합니다.
이화여대를 섬기고 있는 전민지입니다.
케이템 지체들을 섬기고 있는 간사 오지수입니다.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
보고 듣고 경험한 귀한 것을 그냥 묻어두지 않고 그 가치를 직접 삶으로 증거하는 삶입니다. 사복음서에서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구원을 얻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또 이 기쁜 소식을 여러 사람들에게 정말 알리고 싶어하는 장면들이 등장하잖아요. 증인의 삶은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증인의 삶이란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나도 그렇게 살기 위해 애쓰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주변의 자연, 환경, 지구까지 사랑하기 위해 애쓰는 삶, 그것이 증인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증인의 삶은 그 삶이 증거가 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증인은 그냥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그 삶 속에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아름다운 경관을 보면 어, 황홀해지는 것처럼 아름다운 사람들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 애쓰는 아름다운 예비 기독교사 또는 기독교사와 함께 이박 삼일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싶다면 예비교사 오프라인 수련회로 초대합니다.
이번 예비교사 수련회는 오프라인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아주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캠퍼스맨이었을 때, 또 제가 캠퍼스 사역을 했을 때 계속하여서 예비교사 수련회는 묻다 등이라고, 묻고 따지지도 않고 등록하는 수련회라고 항상 은혜가 넘치고 삶의 터닝포인트가 되었던 수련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말씀으로 나의 교육관을 세워갔던 정말 귀한 수련회였습니다. 여러분도 꼭 예비교사 수련회에 오셔서 증인된 삶이 무엇인지 같이 듣고 배우고 증인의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또 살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사선교회를 정말 깊숙이 아시기 위해서는 수련회를 꼭 오셔야 합니다.
수련회를 통해 교사선교회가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왔으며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 그 진면목을 알 수 있습니다. 증인의 삶을 함께 걷는 이들이 실존하고 있고 또 이 길을 각자 걸어가는 상황에 대한 나눔만 해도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풍요롭고 뜨거운 이 수련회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교사국을 섬기고 있는 임효균입니다. 네, 증인의 삶이란 나를 증명하는 삶이 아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비교사 수련회가 코로나를 뚫고 삼 년 만에 조심스럽게 대면 수련회를 열 예정입니다. 같은 공간에서 함께 호흡하고 예배하며 교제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회복의 수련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마지막 걸로 써주세요, 강사님.
주의 영광을 넘쳐흐르는 넘쳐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용서받은 영혼 이제 주를 보내 우린 멈출 수 넘쳐흐르는 넘쳐흐르는 용서받은 영혼. 자, 준비됐습니까?